출애굽기 삼 장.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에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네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너는 가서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 너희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가 애굽에서 당한 일을 확실히 보았노라. 내가 말하였거니와 내가 너희를 애굽의 고난 중에서 인도하여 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땅으로 올라가게 하리라 하셨다 하면 그들이 네 말을 들으리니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사흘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 내가 아노니 강한 손으로 치기 전에는 애굽 왕이 너희가 가도록 허락하지 아니하다가 내가 내 손을 들어 애굽 중에 여러 가지 이적으로 그 나라를 친 후에야 그가 너희를 보내리라. 내가 애굽 사람으로 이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할지라. 너희가 나갈 때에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리니 여인들은 모두 그 이웃 사람과 및 자기 집에 거류하는 여인에게 은폐물과 금폐물과 의복을 구하여 너희의 자녀를 꾸미라. 너희는 애굽 사람들의 물품을 취하리라.
아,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함께 출애굽기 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본문의 이 모세의 나이는 팔십 세 정도가 되었습니다. 어, 성도님들 한번 팔십 세 된 어떤 분의 하루하루를 한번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어, 미래에 대한 어떤 기대가 있을까요? 미래에 대한 꿈, 비전. 에, 어찌 보면 비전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아, 뭐 나에게 비전을 얘기해. 어, 그러시겠죠. 보통 팔십 세 된 어, 분들의 에, 입장에서 그런 하루 하루를 어, 모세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그런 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모세에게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찾아오십니다. 아, 모세 스스로는 오늘 하루하루의 일상을 어, 보내면서 나에게 무슨 특별한 일이 있을까, 특별한 어떤 대단한 변화가 있을까라고 생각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때는 우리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결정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도 없고 예측할 수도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도 우리가 지금 보내고 있는 하루하루의 어떤 그런 일상에 대해서 보면서 미래를 우리가 예측할 수 없다는 것이에요. 아, 모세의 이름을 아시고 모세의 존재를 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모세를 찾아오셔서 모세의 이름을 부르시는 것이죠. 그리고 모세에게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오셔서 두 가지 요청을 하시는데요. 첫 번째는 가까이 오지 말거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 내 발에서 신을 벗어라. 이렇게 요청을 하십니다. 그 장소 자체가 거룩해서 그렇다기보다는 지금 모세가 하나님 앞에 서 있다는 것을 더 확실하게 인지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나는 거룩한 하나님이다. 하나님의 영역과 인간의 영역을 구분해야 할 것을 말씀하시면서 내 발에서 신을 벗어라. 이제 네가 내 뜻과 계획에 따라 가려 했던 내 의지를 이제 내 앞에서 내려놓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 말씀을 하시기까지 팔십 년을 기다려 오셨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니 하나님 좀 모세가 젊었을 때 모세를 찾아가셨으면 더 좋지 않았, 않았을까, 더 많은 일들을 할 수 있지 않았을까 싶은데 하나님께서 모세라는 사람을 사용하시는 것은 팔십 세부터였던 것이죠. 아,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어찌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모세야, 내 신을 벗어라 라는 말씀은 어, 이제까지 네가 원하는 대로 네 뜻에 따라 네가 스스로 하나님 되어 네가 원하는 대로 가면서 너 그렇게 살아갔지? 그런데 이제는 내가 너와 함께, 네가 나와 함께 그렇게 가는 그런 길을 걷기를 원한다. 이제 나와 함께 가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것이죠. 너를 통해 이제는 영광 받고 싶다, 모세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마치 사울이 하나님을 위한다면서 그리스도인들을 그렇게 핍박하고 옥에 가두고 위협하고 협박할 때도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울을 그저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정확한 주님의 때에 사울에게 찾아가셔서 부르시죠. 사울아, 사울아, 누구십니까? 라고 하니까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죠? 이제는 나와 함께 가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저 내 뜻대로 살아갔던 삶, 그 모든 건 내려놓고 이제 나와 함께 가자. 그 요청이 내 발에서 이제 신을 벗거라. 너의 주인됨, 너의 주권을 내려놓거라. 그래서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첫 번째 걸음은 우리가 주인 되었던, 내가 하나님 되었던 모든 것들을 내려놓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나의 꿈, 나의 소유, 나의 소망, 나의 계획, 하나님을 위해 내려놓겠습니다 라고 할 때 이제 드디어 시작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동행이. 아, 그런 모세에게 하나님께서는 칠 절과 팔 절에 하나님의 비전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하나님의 백성이 애굽에서 당하고 있는 고통에 대해서 어떠셨는지, 어떻게 하실지 하나님의 마음을 열어 보여주시는 겁니다. 이 칠 절과 팔 절에 나타난 동사를 한번 보십시오. 이것이 다 하나님의 행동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고통받을 때 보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냥 알기만 하시지 않고 내려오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건져내고 인도하여 아름다운 땅으로 인도해 드리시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날 애굽은 이 세상을 상징합니다. 감독자, 사탄에 의해 억눌려 고통받으며 부르짖는 소리를 듣고 계십니다. 아시고 내려와서 우리를 건져내고 인도하여 데려가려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여전히 말입니다. 혹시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마음을 열어 보여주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성도님들도 그렇겠지만 저도 아무에게나 저, 제 마음에 있는 속마음을 이야기하지는 않습니다. 예. 정말 가깝고 내 마음을 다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는 사람에게 내 마음을 열어 보여주죠. 사실은 내 마음이 이렇다. 내가 이것 때문에 속상하다, 어떻다.
어, 아무에게나 그런 말을 할 수 없는 것은 내가 하는 말을 이해할 수도 없고 공감할 수도 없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이겠죠. 어, 성도님들, 그런데 혹시 그런 기도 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십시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비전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저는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하나님 보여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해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예전에 한참 그런 기도를 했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저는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엇이든 말씀해 주세요. 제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를 많이 했었거든요. 어, 그런데 뜻밖의 하나님으로부터 온 응답이 있었는데요. 그때 왔던 응답이 뭐였냐면은, 어, 그럴 수 없다는 것이었어요. 저는 너무 서운했거든요. 하나님 왜, 어, 말씀해 주실 수 없습니까? 보여주실 수 없습니까? 라고 제가 여쭸는데 하나님의 응답이 뭐였냐면은, 아직 네가 내 요청에 응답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다. 어, 제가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내가 너에게 나의 비전을 다 보여주고 내 뜻을 너에게 다 보여주었다 하자. 그런데 만약에 네가 내가 보여준 그 뜻, 그 비전을 도저히 순종할 수 없을, 없을 것 같아서 네가 순종하지 못하고 있다고 치자. 그러면 너는 어떻겠니? 이렇게 물으시는 거예요. 생각해 보니까 제가 순종할 수 있다. 지금이라도 당장 갈 수 있다. 늘 주님을 위해 죽을 준비가 돼 있다 하지만은 아, 나와 가까이 있는 사람 쉽게 한 사람 용서하는 것도 잘 못하고 때로는 자기 욕심에 빠지기도 하고 얼마나 연약하고 부족한지. 근데 그런 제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뜻을 보여주셨고 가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거를 순종하지 못한다. 가기를 원치 않는 마음이 제 안에 들어왔다. 그럼 제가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께서 오히려 저를 보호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열어 보여주실 수 없었다는 걸 생각하니까 너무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리고 기도를 좀 바꿨습니다. 하나님, 제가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준비되게 해주십시오. 무엇을 말씀하시든 제가 갈 수 있게 해주십시오. 왜 하나님께서 모세를 팔십 세에 찾아오셨을까요? 아직 준비가 안 됐기 때문이에요. 성도님들 어떠십니까? 이 세상에서 어떤 인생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저는요, 결국에 하나님을 정말 기쁘시게 해드리고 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난 너무너무 너를 창조하고 너를 이 땅에 보낸 거를 난 너무너무 만족한다. 너무 행복하고 너무 기쁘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정말 듣고 하나님 앞에 가기를 원하거든요. 성도님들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그렇다면 말이죠, 우리가 사실 오늘 그런 기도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 어쩌면 제가 준비되지 않아서 아직도 하나님 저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지 못하고 계신 것 아닙니까? 하나님, 제가 준비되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오늘 모세를 찾아오셨듯이 저에게 와주시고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하나님과 함께 가기를 원합니다. 아마 우리가 이러한 준비를 하고 하나님을 기다린다면 하나님 우리에게 오셔서 하나님의 마음을 열어 보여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그래서 모세가 백이십 세까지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어드리는 하나님의 종으로 살아갔던 것처럼 우리의 인생도 그러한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우리 모두의 그런 삶이 그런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모세가 하나님 그렇게 어, 하나님께 영광이 된 삶을 살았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준비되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을 내려놓지 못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무엇이든 하나님 앞에 내려놓을 수 있는 준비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과 함께 이제 걸어갈 수 있는 우리의 인생이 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